네, 오늘도 사주첩경에 예시된 명조 하나를 가지고 자평진전의 격국론적인 관점에서 성패를 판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주첩경에서는 이 사주를 어떻게 설명하고 있냐면은 이 사주는 신약하여 금이 용신이다 그랬습니다. 왜냐하면 자축의 근을 둔 임수의 설기가 태왕하기 때문이다. 그러니까 자와 축의 뿌리를 둔 임수가 일간을 너무 많이 설기하기 때문에 신약해졌다 이런 뜻이죠. 그래서 금이 용신이기 때문에 신약하면은 우리가 억부용신법에서는 인성이나 비겁을 쓰죠. 그죠? 신약할 경우에, 신강할 경우에는 반대로 식재관사를 쓴다 그랬죠. 그러니까 이 사주는 신약하니까 금, 비겁 그거를 용신으로 쓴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유신대운에 발복했다. 용신이 들어왔다는 얘기죠. 그죠? 용신이. 예, 요운에 좋았다. 이런 얘기가 되겠죠. 네, 요거를 이제 자평진전의 격국론적인 입장에서 보면은 어떻게 되느냐. 자, 월지에서 출발한다 그랬죠. 월지 축중에 계, 신, 기가 있죠. 네, 상관과 겁재와 인성이 있습니다. 그 월지에서 투출하거나 회지한 자가 용신이 된다 그랬죠. 요 인성이 투출했네요. 일단 인수격이 되었죠. 그죠? 인수격. 그 다음에 회지한 게 또 있죠. 그죠? 요거 두 개가 회지했죠. 유축이 회지하면은 축 중에 신금이 동한 걸로 봅니다. 그러면은 월겁격도 동했다고 봐야죠. 그 겸격이 된 거죠. 겸격. 겸격은 그 겸한 격끼리의 관계를 살피라 그랬죠. 유정하냐 무정하냐. 요 둘의 관계는 유정합니다. 왜 유정하느냐? 인수격이 재성을 보면 파격이 되죠. 그죠? 재극인 되면은. 근데 월겁격이 비견겁재가 재성을 극해서 인수를 살리죠. 재성이 인수를 극하지 못하게 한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요 관계는 유정하다. 그러니까 좋은 거죠. 그러니까 여기 재성이 마침 있죠. 그죠? 요게 사주의 병이죠. 그죠?
이게 병인데, 요 유축 회지한 겁재가 이거를 제어하는 거죠. 그래서 요 인성을 살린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인성을 살려서 인성이 일간을 생하고 생을 받은 일간을 임수가 설기하는 그런 구조가 돼 있는 사주죠. 네, 그러면은 이 재성의 향배, 재성이 이 맥을 못 써야 이제 성격이 되는 거죠. 재성이 만약에 살아나면은 안 되는 거고, 근데 재성이 살아나기가 어렵죠, 그죠? 여기 이렇게 회지를 하고 있으니까. 그러면은 을유대운에 왜 발복을 했느냐? 을유대운은 이 을이 재성이 나쁜 놈이 왔죠, 그죠? 재성이 잘못하면 인성을 극하잖아요, 그죠? 지금 얘는 원국에서 힘을 잃고 있지만은 을유가 다시 오면 안 좋은데 유를 달고 왔어요, 을이. 그래서 이렇게 유축이 다시 동하죠, 그죠? 유축이 동해서 을을 다시 제복을 했다. 이때는 요 유가 달고온 그 유축 회지한 요 겁재죠, 그죠? 겁재가 문제를 해결한 거죠. 요 재성이라는 문제를. 그러니까 이때는 뭡니까? 주위 사람이나 친구, 인덕의 도움을 얻어서 발복을 한 거죠. 요 겁재가 공을 세운 운이니까 그렇게 봅니다. 그 다음에 갑신대운은 어떠냐? 갑신대운은 조금 이제 그 분석이 조금 복잡한데 잘 보셔야 돼요. 갑기 합했죠, 그죠? 예, 인수격이 합거됐습니다. 자, 월지가 진, 술, 축, 미인 경우 이거를 잡기격이라고 말합니다. 잡기격. 잡기격이라는 것은 월지에 잡다한 기운이 있어서 그렇게 이름을 붙였죠. 잡기격은 만약에 겸격이 되면, 그러니까 잡기격이 이 겸격이 될 수 있겠죠, 그죠? 여기 지장간이 전부 세 개씩 있으니까 이것이 동시에 투출하거나 회지하면 겸격이 됩니다. 겸격이 되면은 하나만 살아도 돼요. 하나가 없어져도 나머지 남은 겸격이 그 본격이 되어 성패를 판단한다. 이렇게 정의할 수 있겠죠.
어떻게 되냐면은 이 사주의 경우에 지금 아까 인수격과 월급격의 겸격이었죠. 그죠? 근데 지금 인수가 갑기합으로 합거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얘는 없어지고 인수격 없어지고 그 다음에 월급격만 남은 거죠. 그럼 월급격을 기준으로 판단한다 이런 얘기입니다. 인수가 합거된 것 자체가 폐가 아니고 월급격의 입장에서 보면은 어떻습니까? 월급격의 입장에서 보면은 이 재성과 식신을 같이 본 거죠. 그죠? 재성이 식신을 안 봤을 때는 이제 재성이 바로 월급에 의해서 탈재가 되지만은 월급격에 식상 플러스 재성 이렇게 되면은 식상이 통관하죠. 그죠? 요 사이를. 그러니까 비겁이 식상을 생하고 식상이 재성을 생해서 재성이 최종적으로 살아나죠. 특히 이 갑신대운에서는 신자, 요 회지한 게 좋죠. 그죠? 식상이 강하게 회지했죠. 그래서 요런 형태가 되면 요거를 월급 용재격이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월급 용재격. 월급격이 재성을 살린 거죠. 그죠? 재성이 죽지 않았죠. 식상에 의해서. 그래서 이럴 때는 식상에 의해서 성격이 돼 있으니까, 그죠? 내가 아랫사람의 덕으로 아랫사람의 힘을 빌어서 도움을 받아서 발복을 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